네, 안녕하십니까. 커피, 태양, 전설의 땅 에티오피아 저자 김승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코로나가 완전히 잡히려면 앞으로도 사 개월 정도가 더 걸린다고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에 감염되시지 않도록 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이제 봄도 오고 해서, 음, 에티오피아의 커피, 자연 환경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에티오피아는 다른 아프리카에 비해서 참 복받은 나라 같습니다. 크게 건기와 우기로 이렇게 기후가 나누어지는데 일 년 내내 아주 강렬한 태양빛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지역이 고산 지역으로 이제 평균 고도가 약 한 이천오백 미터 정도 됩니다. 고도가 높기 때문에 서늘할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통상 우기는 유월에서 시월 정도까지 약 한 사, 오 개월 이렇게 지속이 됩니다. 우기에는 거의 매일 비가 오는데 이때는 약간 서늘해집니다. 아디스 아바바를 기준으로 보면 일월, 이월에는 한국의 겨울같이 기온이 좀 추워지는데 새벽에는 영상 오 도 이하로 이렇게 내려가는 때도 있고 가끔 눈발이 날리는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낮에는 기온이 삼십오 도 이상 올라가요. 그래서 일교차가 아주, 어, 심해지고, 어, 이때 그 한국 겨울같이 여기 현지인들은 어, 털옷이나 어떤 그 파카 같은 겨울옷을 입고, 우기에는 비가 오는데 우리나라 장맛비 같이 오는 게 아니고 한 시간 정도, 어, 소나기 같이 이제 집중적으로 이렇게 확 내려요. 그러면 이제 온 거리가 이제 물로 넘치죠. 어, 그 후에 이제 비가 그치면 또 햇빛이 또 금방 쨍쨍하게 이렇게 납니다. 아주 상쾌한 또 날씨로 바뀌게 됩니다. 비가 오기 전에는 조짐 좀 있습니다. 날이 어두워지고 돌풍같이 이제 바람이 아주 심하게 불더라고요. 그리고 벼락을, 예, 벼락과 같이 해서 이렇게 소나기가 내리게 되는 거죠. 거리에 사람들이 많다가도 비가 오기 시작하면 그냥 싹 그냥 사라져 버려요. 그러니까 일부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산을 쓰기도 하고 또 우산이 없는 사람은 머리에 비닐봉지를 이렇게 쓰고, 어, 뛰어가는 그런 장면도 있습니다. 우기에 가시면 한국에서 우산을 준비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 비는 에티오피아를 아주 풍요롭게 만드는 축복의 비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건기에는 매우 덥고 건조해서 풀이 전부 이제 말라요.
그러다가 우기가 되면 온 나라가 또 초록빛으로 그냥 싹 바뀝니다. 예, 고도가 높고 우기와 건기가 있고 온도가 적절한 것이 이제 커피가 자생할 수 있는 음, 그런 최적의 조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자연 조건 때문에 에티오피아에서 이제 커피가 제일 먼저 발견이 되었고 가장 품질이 좋은 커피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그 일기 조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에티오피아는 커피 빼고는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커피가 아주 유명하고 또 이 사람들은 자기 나라 커피에 대해서 아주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또 커피 마시는 것도 아주 즐깁니다. 뭐 사는 데는 양철 지붕에다 뭐 판잣집 같은 데 이런 데 살아도 커피는 항상 준비해 두고 숯불을 피워서 이제 즉석에서 이렇게 만들어 마십니다. 가정에 이제 방문하면 의례적으로 이제 간단한 커피 세리머니를 이렇게 해줍니다. 직접 이제 숯불을 피워가지고 볶고 뭐 절구로 찍고 토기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끓여주는데 아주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커피잔이 크질 않아요. 꼭 그 중국의 빼갈잔 비슷하게 해서 조그만 잔에 이렇게 마시는데 세 잔을 마시면 아주 진하고 그 향이 아주 독특하고 특별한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커피를 볶을 때 다 볶은 다음에 프라이팬 같은 거를 이렇게 손님들, 방문한 손님들의 이제, 이제 코에 대고 이렇게 냄새를 맡게 해요. 커피 냄새도 타는 냄새도 아주 어, 독특하게 아주 그냥 향기로운 어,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커피 세리머니 할 때 그 의식인데 뭐 그냥 커피 향이 좋더라고요. 어, 그리고 에티오피아에서 생산하는 커피의 약 한 사십 퍼센트는 자국에서 소비를 한다고 해요. 네, 그 정도로 이 사람들은 커피를 좋아해요. 좀 웃기는 거는 근무하다가도 커피 타임이라고 그러면서 오전 한 열 시경에 밖으로 나가서 그냥 우르르 커피 마시러 나가요. 처음에는 이게 이해가 안 됐는데, 아, 이제 좀 있어 보니까, 아, 이 사람들 그런 느긋한 생활 습관이다 이런 걸 이제 알게 됐습니다. 대부분의 이 나라 공무원들의 행태가 또 그래요. 그 내가 있던 엔지오 단체에서는 점심시간 외에 커피 타임은 못하도록 금지를 시켰습니다. 또 점심 후에도 이들은 커피를 아주 많이 즐깁니다. 시내 마르카토 근처에 보면은 이 나라에서 이제 최고 오래된 커피 브랜드 이제 토모카가 있어요. 토모카. 예, 이곳은 유럽 관광객들이 아주 그냥 들리는 필수 그런 관광 코스입니다. 여기서 토모카 이제 브랜드 커피를 선물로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귀국할 때 가장 많이 이제, 에, 사는 것이 커피인데 이제, 에, 이곳에서 커피를 많이 삽니다. 매번 한 이백오십 그램짜리 한 백여 개 정도 이렇게 사와요. 값도 싸고 질도 좋아서 선물로는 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다른 선물도 이제 몇 가지 사는데 저는 제 경험에는 커피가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어찌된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한국인들은 에티오피아의 남쪽에 있는 예르가체페 커피가 최고의 아주 뭐 무슨 뭐 신적인 그런 양질의 커피로 이렇게 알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근데 그건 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아마도 오래전에 한국 여행 작가가 이제 그것을 방문해가지고 아주 아름다운 글을 잘 만들어서 예, 올려서 그렇게 이제 좀 인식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현지인들한테 예르가 체페 커피가 최고라는데 너 그거 알아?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갸우뚱해요. 잘, 잘 모르는데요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들은 그 예르가 체페보다는 오히려 그 동쪽에 하라가 있어요. 하라. 하라 지역 커피를 이제 최고로 칩니다. 그 또 이 나라는 어, 북쪽만 빼고 아디스 아바바를 중심으로 해서 동남서쪽 지역에서 커피가 다 생산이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예르가 체페는 남쪽에 있습니다. 아디스 아바바에서 약 차로 한 네 시간 정도 가야 되는데, 실제로 제가 그거 커피 농장을 한번 갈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아주 갈만해요. 아주 이색적이고 기억에 남는 볼거리가 됩니다. 그리고 커피 수확은 우기가 끝나고 십이월경에 합니다. 커피 껍질을 까고 이제 건조시켜서 우리나라 이제 벼 창고 같은데 이제 창고에 보관을 하죠. 제 책에 그 사진을 몇 커트 찍어서 이제 올려놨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도 에티오피아 커피를 수입하는 그런 회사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 이제 보면은 도시 어디에나 고급 커피숍도 있고, 그리고 한 잔에 한 이백 원 정도 하는 길가에 포장마차 같은 그런 데서 이 커피를 숯불에 이제, 에, 끓여가지고 이제 바로 파는 그런 커피도 있어요. 그리고 또 아주머니들이 바구니에 이제 보온통에 넣어서 파는 것도 있고. 그런데 이제 포장마차 커피도 싼데도 아주 맛있어요. 한번 경험해 볼 만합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 때 거리를 지나면 커피 그 향이 사방에서 나요. 아주 좋은, 어, 아주 기억이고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곳에 이제 건기에는 토양이 쩍쩍 갈라지다가 우기가 되면 토양이 이제 또 이제 부드러워지면서 이제 작물 농사를 짓기에 편한 그런 땅으로 이제 됩니다. 여행할 때도 보면 우기에 여행을 하면 온 나라가 초록색이에요. 건기에는 풀이 이제 말라서 전부 이제 누렇게 되고요. 아주 그 경관이 극과 극을 이룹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의 주식은 떼프입니다. 떼프. 네, 떼프는 이제 가물고, 어, 메마른 땅에서도 이렇게 좀 잘, 예, 견디는 그런 곡물 같아요. 떼프는 아주 작은 알갱이 이제 이런 곡식인데, 우리나라 조 있죠, 조. 조의 한 십분의 일 정도로 아주 작아요. 눈에 잘 띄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것을 가지고, 어, 현지인들은 주식인 인제라를 만들죠. 그리고 꼭 우리나라의 그 밀가루 이렇게 부침개 같이 큰 이제 판을 만들어서 그 위에다가 콩, 야채, 무슨 고기 소스 이런 걸 싸서, 어, 일반 사람들의 주식으로 이렇게 먹습니다.
근데 이 떼프는 철분이 많아요. 철분이 많고 또 만들 때 한 삼 일 정도 숙성을 시켜서 만들어 가지고 좀 시큼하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 입맛에는 이게 잘 안 맞더라고요. 가끔 이제 외부에 나갔을 때 이제 뚝스라는 불고기, 에, 숯불에 피워서 만드는 불고기가 있는데 그 뚝스하고 싸 먹으면 좀 이제 뭐 그때는 좀 이제 괜찮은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현지 음식이 한국 사람 입맛에는 그렇게 잘 안 맞습니다. 어쨌거나 에티오피아는 아주 복받은 나라, 아, 아주 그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건기와 우기 그리고 강렬한 태양이 있어가지고 정말로 애국적인 정치 지도자가 나오고 또 국민들이 깨인다면 강대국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본 바탕은 충분히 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러는 중간에 엔지오, 엔지오의 그런 역할이 있는데 제 생각으로는 정신혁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들의 그 사고를 먼저 확실하게 개혁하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엔지오가 들어가서 자체 프로젝트 이런 사업을 해야 성공적으로 엔지오 사업도 되고 이 나라도 선진국으로 이끌 수 있다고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이곳에서 이제 선물을 살 때 주로 이제 위에서 말한 커피 말고 또 흰색 꿀이 있어요. 그리고 참깨, 가죽 잠바, 무슨 공예품 같은 게 이런 게 있습니다. 꿀은 북쪽 그 티그라이 지역에서 이제 생산이 되는데 선인장 꽃에서 이렇게 딴다고 해요. 아주 그 흰색 버터 같은 꿀인데 약효가 아주 좋다고 합니다. 참깨는 그 알갱이, 알이 작고 이제 값도 싸고 또 참기름 그 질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가죽 잠바는 약 한 칠만 원 정도면 사는데 뭐 디자인이 좀 그저 그렇습니다. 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저 가죽 잠바가 에티오피아 그 경기장 있어요. 경기장 그 근처에서 칠만 원에 산 겁니다. 좀 어떻게 괜찮아 보이십니까? 기타 공예품이 있는데 좀 질이 좀 조잡합니다. 뭐 최고 좋은 거는 커피 같아요. 커피는 뭐 무게도 상대적으로 가볍고 질이 아주 뭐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시면 자막에 있는 메일로 주십시오. 그러면 친절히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이 좋으면 꼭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커피, 태양, 전설의 땅 에티오피아의 저자 김승기였습니다.